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게차 하시는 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 영상이어서 자세히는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안에다가 저렇게 쭉 뻗어서 좋네. 오늘 작업은 회전 링크로 지게발 K 맥시멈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하면 안 보이나? 이렇게 하면 보이나? 지게발 작업을 하면서 한번 전에 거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그러거든요. 어, 뭐가 좋아졌는지 한번 비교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을 해보면서 하나하나 찍어 보도록 할게요. 더 들고 갈까? 에이, 무리하지 말자. 더 들고 갈까? 좀 눈치 보이긴 하네. 회전링크, 지게발 작업 회전링크 달면은 참 편한 것 같아요. 일단 자리를 일자로 안 잡고 그냥 한 자리에서 각만 나오는 대로 그냥 갔다가 갔다가 꽂으면 되잖아. 아니, 다 말 표현이 이상하다. 잠깐만. 어허, 유부남 돼서 그런가? 잘 꽂아지네. 여기 어디 놔두라는데 여기다 놓으면 오히려 지게차 뜨기 힘들어 할 것 같아. 하나, 하나 더 싸서 갖고 갈까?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다음번엔 요거 두 개, 요 다음번에 요 두 개 싸서 가져가 볼게요. 지게차 자격증이 필요가 없어질 것 같아 나중에는. 그죠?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발급된 자격증이 지게차가 제일 많아. 제일 지게차 자격증. 국토부에 알아보니까요, 굴삭기 지게 작업이 불법은 아니에요. 대신에 지게 작업 외에 다른 용도로 사용했을 시 사고가 발생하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큽니다. 예전에 말이 많았죠. 굴삭기 지게발 작업한다고, 지게차 일 다 뺏어간다고 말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굴삭기가 할 수 있는, 굴삭기가 꺼내야 하는, 굴삭기만, 굴삭기 지게 작업으로만 할 수 있는 일이 또 있어요. 막 뻘탕 이런 데 지게발이, 지게차 못 들어. 지게, 지게차는 무조건 길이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길이 나빠도 되니까. <laughs> 어, 피자판, 피자 시키신 분 죄송해요. 어쨌든 지게차 일 제가 해갖고. 지게차는 땅이 좋아야 되고 굴삭기는 땅이 안 좋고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지게 작업이 가능, 지게차 작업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쓸 수 있게 되어 있지, 만약에 그것만 아니었으면 저희도 못 썼죠. 그리고 또 정부에서 불법으로 규제를 했겠죠. 근데 규제를 안 하고, 어, 안 한 이유, 안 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한국 그거 아시죠 여러분? 한국만 유독 여러 가지 굴삭기 하나로 여러 가지 하는 거. 외국 같은 경우에는 땅 파는 장비는 땅 파, 땅만 파고 뿌레카 치는 장비는 뿌레카만 치는 뭐 그렇게 들었어요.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근데 유튜브에서 보더라도 그런 분위기 같더라고요. 외국, 외국 같은 경우에는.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가지 마, 넘어가자 제발. 오케이. 다 와서 넘어가면 안 된다. 회전힘 자체는 뭐 이런 거야 뭐 무난하게 이렇게 돌리네요. 이렇게 뭐 무난하게 무난하게 어 점점 빨라진다. 점점 와 너무 빠른데 이거. 무난 <laughs> 무난하게 돌리죠. 어 서서 서서 아이 하여튼 빠르면 안 좋아. 너무 빨라도 안 좋아. 딱 내가 봤을 때 십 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한 바퀴 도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얘도 들고 돌리겠죠? 돌려놔야지 저쪽으로. 돌릴 수 있나? 볼까요 한번? 어 돌리네. 충분히 돌리네. 힘이 더 좋, 좋아, 좋아졌네 그러면. <laughs> 이렇게 얘는 돌리고 또, 아우 나 너무 소모하는데 지금. 나 아껴, 나 바꾼 김에 이제 아껴 쓰려고 그러는데 씨, 너무 소모해 버리는데 이거. 아 이제 그만 돌려야겠다. 나 아껴 써야 돼요. 이제 아껴 쓰려고, 아껴 쓰려고 맘 먹었어요. 이제 이렇게 해갖고 옆으로 쓱. 자, 그리고 이 맥시멈은 전에 쓰시던 유격, 그 너무 구형은 해당이, 해당 사항이 아닌 것 같은데, 전에 쓰시던 거를 바꾸는데 비용을 좀 내셔야 합니다. 그 금액은 제 아래 <coughs> 댓글에 전화번호 남겨 드릴 테니까요. 전화해 보세요. 아, 그리고 아, 이따 브레카 칠 일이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브레카를 쳐봤는데 그대로 힘 전달이 그대로 되는 것 같던데, 물론 제 느낌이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 힘이 좋아졌더라고요. 브레카 힘이. 소리 자, 그 파, 그 왜, 아유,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보여, 브레카 차서 브레카지라는 걸 보여드리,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거, 아, 전에 거 가져가고 업그레이드 하는데 얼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금액을 동, 영상으로, 금액을 영상으로 말을 하면 이 변동사항이 많기, 금액 변동사항이 많기 때문에 그 사이에 금액이 올라버리면 나는 어, 거짓말한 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영상으로는 남기면 안 되겠더라고요. 금액을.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뭐 제이케이 전화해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남겨드릴게요. 상담 받아보세요. 얘도 떠서 돌리겠지? 이 뒤에 보면은 파란색 판이 있어요. 고, 고개 있어서 못 돌리네. 걔를 없애서, 어, 그 판만 없으면 판에다 구리치, 구리스질 좀 해놓으면 되겠다. 천천히. 오케이.
힘은 확실히 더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발견했네. 브레카 힘 좋아진 거랑 회전 힘이 더 좋아진 것 같아. 또 올려놓는 김에 한 바퀴 돌려볼까? 이 시, 시멘트거든요? 어, 뭐 그냥 가볍게 돌리네. 뒤에 판이 있어도 돌리네. 아, 저 판 때문에 뒤에 보면 파란색 판이 있거든요. 그거에 걸리면은 조금 안 돌아가네. 결론은 딱 두 가지네. 브레카 힘 좋아진 거랑 회전 힘 좋아진 거. 제 느낌이 그래요. 그냥 뭐 별다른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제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유격 조정 장치가 상부에 있는 거, <coughs> 요, 요 상부에 있는 건 나중에 제가 유격 조절할 때 한 번 더 컨텐츠를 찍도록, 자세히 컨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더 심, 그 외에는 더 별다른 차이점을 없는 것 같아요. 그, 일단은 새 거가 됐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이제부터 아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라이브 영상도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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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영상 찍으니까 힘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